여기는 강원도 영월에 있는 저희 배추밭입니다. 여기에서 수확한 싱싱한 배추들을 저희 절임 공장에서 짭짤하고 고소하게 절여서 전국의 고객분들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배추는 아시다시피 고랭지의 서늘한 기후 덕에 다른 지역보다 좀 더 배추를 일찍 심기 때문에 키우는 기간이 더 깁니다. 따뜻한 곳에서는 배추가 빨리 크지만 강원도에서는 배추가 천천히 자라는 대신 흙 속에 좋은 양분들을 충분히 먹으면서 크기 때문에 크기가 작아도 속이 꽉 차고 아삭한 배추가 만들어집니다. 또 영월은 밤에는 춥고 낮에는 햇볕이 강해서 배추가 낮 동안 만든 영양분을 밤 동안 알차게 저장해 두면서 당도가 높고 고소하면서 아삭한 것이 특징입니다. 강원도 배추는 이렇게 배추가 자라기 최적의 환경에서 자연이 잘 키워주는 배추이기 때문에 농가마다 품질의 편차가 적은 최상급 배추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절임 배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배추, 그 다음이 바로 소금입니다. 값싼 소금으로 배추를 절이면 배추가 보기에는 푹 절여진 것 같이 보여도 감칠맛이 없고 날카로운 짠맛이 나면서 쓴맛까지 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쉽게 무르는 김치가 되고요. 저희는 일 년 동안 간수를 뺀 백 퍼센트 천일염으로 배추를 절여서 배추의 감칠맛도 좋고 시간이 지나도 계속 아삭한 김치를 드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신안과 영광에서 받아온 천일염을 사용합니다. 절임 배추를 받아보신 어머님들이 가장 속상해하시는 게 배추의 크기도 맛도 아니고 바로 배추가 덜 절여지는 것입니다. 배추가 살아서 춤을 출 때의 어머님들의 분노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잘 절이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배추가 너무 절여지면 배송 과정 중에 익어버리거나 배추 간수가 맑지 않고 탁한 현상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게 절이기 위해서 늘 염도와 절임 시간을 신경 쓰고 있습니다. 절임 배추의 짠맛과 감칠맛을 그대로 느끼시려면 세척 없이 물기만 빼고 바로 버무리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제가 아무리 말씀드려도 정위생이 걱정되신다면 정수물이나 수돗물로 가볍게 한 번만 헹궈서 김장하시면 됩니다. 너무 오래 씻으면 간도 약해지고 배추가 물러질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해주세요. 저희는 강원도 영월이 자랑하는 천연 암반수로 기계 세척 두 번, 손 세척 한 번, 총 세 번의 철저한 세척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최대한 세척 없이 김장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직원분들 몰래 한 박스를 실제로 저희 집에 도착하도록 주문해봤습니다. 공장에서도 철저히 관리 감독하지만 철저하게 고객 입장에서 절임 배추를 받았을 때의 상태를 파악해보기 위해 종종 이렇게 몰래 주문을 하고는 하는데요. 이번에 배송온 절임 배추의 포기수를 세어보니까 반쪽짜리가 열다섯 쪽, 즉 온전한 배추로 칠 점 오 포기가 들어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는 여덟 포기 내외의 배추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 배송비가 모두 포함된 가격이고 추가되는 금액은 전혀 없습니다.
십이월 이십일경까지는 계속 절임배추를 출하할 예정이니까 김장 시기가 조금 늦는 분들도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보기란에 저희 판매 사이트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인터넷으로 주문하시거나 인터넷 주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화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전화받지 못하더라도 남아있는 문자에는 반드시 답장 드리겠습니다.